자, 잠시 잘 쉬셨습니까? 네. 자, 이제 십사 번서부터 이제 다시 또, 어, 문제를 시작을 할 건데, 자, 조금 전에 우리가 분개 회계 처리 했잖아요. 그쵸? 회계 처리를 하는데, 분개를 하는 데 있어서 여러분들이 다시 신경 써야 될 거, 자, 짝대기 그어서 들어오면 무슨 변에? 차변에. 그 다음에 나가면 무슨 변에? 대변에. 이게 일단 항상 기본이다라는 거. 그쵸? 그 다음에 우리가 분개를 했어요. 분개를 하고 난 다음에 짝대기 그어서 차변에 무언가가 써져 있을 거고 대변에 무언가가 써져 있어요. 이렇게 써져 있을 때 문제는 뭐냐면 얘에 대한 거래처라든지 뭐 이런 정보들을 우리가 어 반드시 어 미리 기록을 조금 해주셔야지 된다는 거. 그 다음에 어 정말 중요한 거 하나는 또 뭐냐면 차변에 어떤 계정 과목이 오느냐에 따라서 대변에 오는 게 외상을 쓸 수 있는 경우와 외상을 쓰지 못하는 경우, 그러니까 미수나 미지급 이렇게 발생을 하게 되는 경우들이 생긴다. 이런 것들만 여러분들이 조금 유의를 하시면 될 거다. 그래서 앞에 열세 개 문제 푸시는 동안에는 여러분들이 아, 분개라는 걸 이렇게 이렇게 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십사 번서부터는 이제 여러분들한테 조금 더 자세히 설명을 조금 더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십사 번서부터 문제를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십사 번은요. 자, 주식회사 윈윈에서 원재료 이백만 원을 구입하고 대금 중 오십만 원은 현금으로 지급하고 오십만 원은 수표로 발행하여 지급하고 잔액은 외상으로 하다, 이렇게 됐어요. 그러면 윈윈으로부터 저는 원재료를 구입했는데 원재료가 뭐죠? 원재료? 어, 원재료는 내가 제품을 생산하기 위해서 제품을 생산하기 위해서 사오는 자재를 우리가 원재료다라고 얘기를 해요. 그러니까 이거 만들어서 판매를 할 거죠. 그러니까 내, 어, 주업과 관련이 있다. 그래서 차변에 그냥 원재료 구입했습니다 라고 입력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자, 원재료 얼마치 구입했어요? 이백만 원어치 구입을 했고요. 자, 그리고 대변에 가서 대금 중, 대금 중, 오우, 대금을 여러 가지로 줬네요. 처음에 오십만 원은 뭘로 지급하였다? 현금으로 지급하였다. 현금으로 오십만 원 지급을 했고요. 자, 그 다음에 또 오십만 원 수표로 발행했으니까 또 뭘로? 당좌 예금이라고 하는 게 또 오십만 원이 지급이 됐고요. 자, 그리고 나머지 잔액은 외상으로 했으니까 원재료는 우리 회사의 주업 맞죠? 어, 그러니까 대변에 뭐라고 써야 돼요? 외상 매입금입니다. 백만 원. 자, 이번에도 마찬가지 차변 계정 과목이 뭐니까? 원재료이니까 상대방 계정 과목이 외상 매입금입니다. 이렇게 따라 나오게 되는 거예요. 이해가 되셨나요? 그래서 외상 매입금은 또 누구한테 갚아야 돼요? 아, 주식회사 윈윈에다가 갚아야 합니다. 이렇게 또 기재를 해주셔야 되고. 자, 그러면 이제 우리가 다시 한번 살펴보게 되면 원재료라고 하는 자산이 어떻게 되었다?
증가하였다. 자산이 증가했고요. 자, 그 다음에 현금이라고 하는 자산이 어떻게 되었다? 감소하였다. 당좌예금도 마찬가지 자산이 감소하였다. 그런데 외상 매입금은 뭐예요? 먼 날 언젠가 내가 갚아줘야 되는 거죠. 갚아줘야 되니까 뭐가 증가했다? 부채가 증가하였다. 이렇게 보시는 게 맞습니다. 무슨 말인지 이해가 되셨나요? 네, 오케이. 자, 문제 계속 반복 반복 계속해서 푸시다 보면 조금씩 익숙해지면 괜찮아지실 거예요. 자, 일단 십오 번으로 또 한번 어, 넘어가서 한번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십오 번은 자, 볼게요. 사무용 소모품 만 오천 원을 구입하고 대금은 현금으로 지급하다. 비용 처리. 이렇게 돼 있거든요. 자, 일단 현금으로 지급했으니까 저는 대변에 현금이 나갔어요. 현금이 얼마가요? 만 오천 원. 현금 만 오천 원이 나갔는데 차변에 우리가 자, 어, 보드마카를 하나 샀는데 처리할 수 있는 방법이 두 가지가 있는 거예요. 아, 나 보드마카 생겼어요. 이렇게 표현할 수도 있고, 또 하나는 저 보드마카 사는데 천 원 썼어요. 이렇게 표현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어, 소중한 내 것이 생겼어요 라고 할 때는 자산으로 인식을 해서 소모품이라고 해요. 그런데 얘를 어, 사는데 돈을 지출을 했다. 이렇게 보면 우리는 비용으로 처리한다. 그러면 차변에 뭐라고 한다? 소모품 비가 만 오천 원이 생겼습니다. 이렇게 표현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아, 문제를 푸시다 보면 자산으로 처리하는 방법도 있고 또 비용으로 처리하는 방법도 있다. 그래서 소모품 B라고 하는 거, 이 소모품 B 비용으로 처리된 것이다. 이해가 되셨나요? 음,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십육 번으로 한번 넘어가 보겠습니다. 자, 십육 번. 주식회사 기아자동차에서 영업용 트럭 오백만 원을 구입하고 반액은 수표로 발행하여 지급하고 잔액은 외상으로 하다. 영업용 트럭, 자동차를 사면 우리 저한테 뭐가 들어와요? 트럭이 들어오죠? 어, 트럭이 들어왔어요, 우리 회사에. 근데 이 트럭을 우리는 뭐라고 해야 돼요? 트럭을 차량 운반구라고 해요. 자동차를 사면 우리 뭐라고 기록한다? 차량 운반구라고 기록을 하게 됩니다. 네, 자, 그러면 차량 운반구 얼마? 오백만 원. 이해가 되셨나요? 어, 차량 운반구 오백만 원 하고요. 자, 그 다음에 어, 반은 수표로 발행해서 지급했으니까 수표 발행하면 우리 뭐라고 한다? 당좌 예금이라고 한다. 당좌 예금이 어, 반이니까 얼마예요? 이백오십만 원. 자, 그리고 나머지 잔액은 또 뭘로 했어요? 외상. 그런데 차량 운반구는 외상이라는 말을 쓸 수 있다, 없다? 없다. 그쵸? 어, 그러니까 뭐라고 해야 돼요? 미지급금이라고 해야 한다.
이백오십만 원. 이 미지급금은 누구한테 갚아요? 기아 자동차에 갚아줘야 할 돈. 이해가 되십니까? 어, 그래서 차량 운반구라고 하는 거에 대한 미지급금이 이백오십만 원이 어, 생기게 됩니다. 부채가 그만큼 증가를 한 거겠죠? 예. 자, 그 다음에 십칠 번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십칠 번. 자, 푸른 상회에 상품 육십만 원을 매출하고 대금은 외상으로 하다. 그랬어요. 상품 매출했으니까 상품이 들어와야 나가요. 어, 나가요. 그러면 대변에 우리가 상품이라 안 쓰고 뭐라고 써야 한다 그랬죠? 아까? 상품 매출. 상품을 팔았을 때 상품 매출 얼마예요? 육십만 원이 나가게 됩니다. 자, 그리고 차변에 가서 대금은 외상으로 했으니까 상품 팔았으니까 이것도 우리 회사의 주업이죠. 그러니까 차변 계정 과목은 우리가 뭐라고 하면 돼요? 뭐라고 할 수 있다? 외상 매출금이라고 해주시면 됩니다. 육십만 원. 그리고 이 외상 매출금 누구한테 받아야 되죠? 누구한테 받아야 돼요? 푸른 상회. 이해가 되시나요? 그래서 상품 팔고 수익이 생겼고 그 다음에 외상 매출금 자산이 증가를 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십팔 번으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십팔 번. 삼전상의 외상매입금 사십만 원을 현금으로 지급하다. 어, 자, 현금으로 지급했대요. 그러면 일단 대변에 뭐가 나간다? 현금이 나간다. 얼마가 나가요? 사십만 원. 현금 사십만 원이 나가게 되고, 얘 왜 나갔죠? 왜 나갔어요? 외상매입금을 갚았어요. 외상매입금 사십만 원. 자, 그럼 여기서 이제 우리가 중요하게 하셔야 될 거. 자, 외상매입금 누구 거예요? 일단 외상매입금은 삼전상의 거. 거래처를 반드시 써주셔야지 되고요. 어, 여기서 이제 우리가 외상매입금이 차변에 나왔다는 얘기는 빚을 갚았다는 얘기죠. 부채가 어떻게 되었다? 감소되었다. 빚을 갚기 위해서 내 자산이 감소된 거다. 아시겠나요? 네, 그래서 외상매입금을 사십만 원 갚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자, 그 다음에 십구 번으로 넘어가 볼게요. 자, 십구 번. 현주상사의 외상매입금 이십오만 원을 국민은행 앞 당좌수표를 발행하여 지급하였다. 자, 수표를 발행하면 우리 무조건 대변에 뭐라 그랬죠? 수표를 발행하면 당좌예금. 당좌예금이 얼마가 나갔어요? 이십오만 원. 자, 이십오만 원이 또 왜 나갔어요? 또 외상매입금을 갚기 위해서. 차변 외상매입금 이십오만 원. 자, 이 외상매입금 누구 거예요? 현주 거.
마찬가지 부채가 또 감소했겠죠. 이해가 되시나요? 자, 그 다음 이십 번. 이제 조금씩 알겠죠? 어떻게 하는 건지. 어, 그래서 그냥 요령만 어느 정도 이제 하시다 보면 많이 익숙해지실 거예요. 자, 이십 번에 보시면 사용 중이던 불용비품 삼십오만 원을 처분하고 대금은 현금으로 받다. 어, 일단 현금으로 받다 그랬으니까 차변에 현금 들어왔어요. 현금 얼마가 들어왔어요? 현금 삼십오만 원이 들어왔어요. 현금 삼십오만 원이 들어왔는데, 자, 왜 들어왔어요? 불용비품이 뭐예요? 음, 불용비품. 불용비품이라는 말이 뭐죠? 우리 어, 어, 자, 그다음에 불용이라는 말은 어, 아니 불자에 쓸 용자예요. 다시 바꾸면 사용하지 않는다. 그러니까 우리가 뭐 컴퓨터도 사다 놓고 안 쓰면 나중에 처분할 수 있죠. 중고로. 이런 것들 불용비품, 사용하지 않는 비품이다. 다시 바꾸면 뭐를 처분했다 지금? 비품을 처분을 했다. 그러니까 어려운 게 아니라 그냥 대변에 뭐를 갖다 주고 비품을 갖다 주고 현금을 받았다. 이 얘기랑 똑같아요. 그래서 비품은 얼마가 나가요? 삼십오만 원이 나가게 되는 겁니다. 이해가 되십니까? 어, 그래서 이 정도까지만 이해를 조금 어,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 다음에 이십일 번으로 한번 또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십일 번. 이십일 번에 보시면 상공상회에서 원재료 오십만 원을 매입하고 대금 중 이십만 원은 현금으로 지급하고 잔액은 약속어음을 발행하여 지급하였다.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러면 마찬가지 원재료 매입했으니까 저 차변에 원재료 들어오나요? 원재료 얼마가 들어와요? 오십만 원. 원재료 구입했는데 대금 중 이십만 원은 현금으로 지급했어요. 그래서 대변에 현금으로 얼마가 나갔다? 이십만 원이 나갔다. 현금으로 이십만 원이 나왔다. 여기까지는 어려운 거 아닌데, 자, 이제 나머지 삼십만 원은 뭐를 발행했어요? 약속어음을 발행을 했대요. 어음이 뭐라 그랬죠? 우리 어음 배웠는데 어음은 뭐가 있는 거? 만기일이 있는 거. 그렇죠. 그러니까 언제 언제까지 제가 지급하겠습니다 라고 약속한 걸 우리가 어음이라고 하니까, 그러면 원재료를 내가 구입을 하고 어음을 발행을 하게 되면 대변에 우리는 뭐라 그러냐? 지급어음이라고 하는 부채가 생기게 됩니다. 만기일 날이 되면 갚아주겠다라고 약속을 한 거예요. 그래서 지급어음이다 라고 하는 게 생기게 되는데, 지급어음 누구한테 갚아야 돼요? 누구한테 갚아요? 상공상회.
이해가 됐나요? 마찬가지 여기서도 어음이라는 말은 어, 차변 계정과목 원재료이기 때문에 대변에 지급어음이라는 말을 쓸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어음도 상거래가 아니면 사용을 할 수가 없어요. 상거래라고 하는 거 이제 우리가 어, 제일 중요하게 했었던 거 뭐였어요? 업 배웠죠? 업. 그쵸? 우리 회사가 뭐를 목적으로 하는 거? 판매를 목적으로 하는 거에서만 외상이다, 어음이다 이런 말을 사용을 할 수 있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이해되셨습니까? 네. 자, 그러면 이제 다시 이십이 번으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십이 번에 자 보시면 우리 상사의 단기대여금 십만 원과 이자 만 오천 원을 현금으로 받았다. 어, 예, 저 잘 모르니까 현금 받았대요, 일단. 그쵸? 그러면 현금 들어와요. 얼마가 들어와요? 십일만 오천 원이 들어오게 됩니다. 그리고 이 십일만 오천 원 왜 들어왔어요? 첫 번째는 단기 대여금을 회수했고요. 단기 대여금 십만 원을 회수를 했고요. 그 다음에 만 오천 원은 이자를 받았어요. 이자를 받으면 아까 우리 이자 지급했었던 거 있었나요? 이자 지급했을 때 뭐라고 했어요? 이자 비용. 그리고 이자를 받았으니까 이자를 받았을 때 이자 수익이라고 하는 거예요. 만 오천 원. 자, 그러면 이제 여기에서 이제 뭐가 있냐? 단기 대여금, 대여금이라고 하는 거. 대여금이 대변에 나왔으니까 누구 거? 우리 상사 거. 거래처를 일단은 체크를 해주셔야 되고, 대여금이라는 것은 내가 돈을 빌려준 거거든요. 빌려줬는데 오늘 이 사람이 나한테 돈을 갚으러 온 거죠. 그럼 더 이상 이 사람한테 돈 달라고 하면 안 되는 거잖아요. 그죠? 어, 돈 달라고 하면 안 되는 거니까 내 자산이 그만큼 뭐 했다? 감소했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자 수익이니까 이건 내가 돈 벌어들인 거죠? 돈 빌려주고? 어, 이제 돈 벌어들였으니까 얘는 뭐가 생겼다? 수익이 발생하였다. 이렇게 보시는 거예요. 아시겠나요? 네. 자, 그 다음 이십삼 번이요. 이십삼 번. 서울은행에 단기차입금 삼십만 원과 이자 삼만 원을 수표를 발행하여 지급하다. 어, 저 잘 모르니까 일단 대변에 수표를 발행하여 지급하면 무조건 뭐가 나간다고요? 당좌 예금이 나갑니다. 당좌 예금 얼마가 나가요? 삼십삼만 원만큼. 삼십삼만 원만큼 당좌예금이 나가게 되고요. 그리고 얘 왜 나갔어요? 첫 번째 하나는 단기 차입금, 빚을 갚았어요. 얼마?
삼십만 원. 그러면 우리가 차입금도 마찬가지. 빚을 갚았으니까, 자, 누구한테 빚 갚았어요? 어, 서울은행에 빚을 갚았고요. 빚을 갚았다는 얘기는 내 부채가 이제 감소하였습니다. 이렇게 보실 수 있겠죠. 그쵸? 음. 그래서 빚을 갚았다. 그리고 삼만 원은 이제 이자를 지급했죠. 아까 조금 전에 이자 받았을 때 뭐라 그랬어요? 이자 수익이라 그랬어요. 이번에 이자를 내가 지급한 거니까 차변에 뭐라고 해요? 이자 비용이라고 해주시면 됩니다. 삼만 원만큼. 무슨 말인지 이해가 되시나요? 그래서 이자를 지급한 것만큼은 이자 비용이라는 게 발생을 하는 거고, 그 다음에 이자를 받으면 이자 수익이라고 하는 게 생기는 겁니다. 아시겠죠? 네, 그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이십사 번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자, 이십사 번에는 자, 셀파 상점에 상품 사십만 원을, 아, 셀파 상점에서 상품 사십만 원을 매입하고 대금 중 삼십만 원은 수표로 발행해서 지급하고 잔액은 외상으로 하다. 이번엔 상품을 사왔으니까 저 차변에 상품 들어오겠죠. 상품이 얼마가 들어와요? 사십만 원어치가. 사십만 원이 들어오게 되고요. 대금 중 삼십만 원 수표를 발행했으니까 대변에 뭐가 나가요? 당좌예금. 자, 이제 머릿속에 이제 외워져 버렸죠. 수표로 발행하면 무조건 뭐라고 한다? 당좌예금이라고 한다. 얼마가? 삼십만 원이. 그리고 나머지 잔액은 외상으로 했으니까 차변의 상품은 뭐가 목적이다? 판매를 목적으로 하고 있다. 그러니까 대변에 우리 뭐라고 해야 한다? 외상 매입금이라고 해야 한다. 외상 매입금 십만 원. 이해가 되셨습니까요? 자, 그래서 외상 매입금 누구한테 갚아요? 어, 셀파에다가 갚아줘야 해요. 아시겠죠? 자, 그 다음 이십오 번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이십오 번. 오거리컴에서 영업용 컴퓨터 이백만 원을 구입하고 대금 중 백이십만 원 현금 지급하고 잔액은 월말에 지급하기로 하다. 영업용 컴퓨터 샀으니까 차변에 뭐가 들어와요? 컴퓨터? 어, 우리 사용하기 위한 거. 비품. 비품이 얼마가 들어왔다? 이백만 원이 들어왔어요. 그런데 대금 중 백이십만 원은 뭘로 지급했어요? 현금으로 백이십만 원을 지급을 했고요. 나머지 팔십만 원은 우리 뭐라고 해야 되죠? 뭐라고요? 차변이 뭐니까? 비품이니까. 외상이라는 말 쓸 수 있다 없다? 없다. 그러면 뭐라고 해야 된다? 미지급금이라고 해야 한다. 팔십만 원. 오거리컴. 무슨 말인지 이해가 되십니까? 계속 똑같은 걸 제가 지금 계속 반복해서 설명을 드리는 건데, 회계에서 너무 중요한 거기 때문에 우리가 교재를 나가기도 전에 미리 이렇게 자리를 잡고 시작을 하는 거예요. 미리 이거를 조금 어느 정도만 워밍업이 된 상태에서 여러분들이 책 진도를 나가게 되면 여러분들이 충분히 어, 이해하시고 넘어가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그 다음 이십육 번으로 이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십육 번은요.
<clears throat> 일신에 상품 칠십만 원 매출하고 사십만 원 현금 받고 잔액은 외상으로 하다. 상품 팔았으니까 대변에 상품 매출이라고 써주시면 되겠죠? 그쵸? 상품 매출 얼마요? 칠십만 원. 상품 팔았고요. 그 중에 사십만 원은 뭘로 받았다? 현금으로 받았다. 사십만 원. 그리고 나머지 삼십만 원은 외상으로 했으니까 어? 또 상대방 계정 과목이 어, 우리 회사의 주업이니까 차변 계정 과목은 당연히 외상 매출금이라고 해야 되겠지요? 맞나요? 이 외상 매출금 누구한테 받아야 된다? 일시. 이해되시나요? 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 다음 이십칠 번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이십칠 번. 이십칠 번은 천호상점에 상품 오십만 원 매출하고 대금은 약속을 받다. 또 상품 팔았으니까 대변에 뭐라고 하면 돼요? 상품 매출 얼마예요? 오십만 원. 그리고 차변에 가서 뭘로 받았다? 약속어음을 받았다. 그러면 상품 팔았으니까 차변에다가 어음이라는 말 쓸 수 있으니까 어음을 받았으면, 아까 우리가 어음을 발행했을 때 우리 뭐라고 했어요? 지급어음이라고 했죠. 근데 이런 어음을 받으면 받을 어음이라고 하는 거예요. 받을 어음 오십만 원. 그래서 이 받을 어음 누구한테 돈 받아야 돼요? 천호. 무슨 말인지 아시겠습니까? 그래서 어음을 받으면 받을 어음, 어음을 발행하여 지급하면 지급어음, 이렇게 되는 거고요. 자, 그 다음 이십팔 번. 이십팔 번은요. 자, 황제상사에서 상품 삼십만 원을 매입하고 대금 중 이십만 원은 약속어음을 발행하고 잔액은 외상으로 하다. 그럼 저 차변에 상품 들어오나요? 어, 상품 매입했어요. 얼마치? 삼십만 원어치 매입했고요. 자, 대변에 가서 대금 중 이십만 원 약속어음 발행. 어, 조금 전에 약속어음을 발행하면 뭐라고요? 지급어음. 지급어음이 얼마예요? 이십만 원. 그리고 나머지 십만 원은 잔액은 외상으로 했으니까 외상 매입금 십만 원. 그러면 여기서 이제 중요한 게 둘 다 지급어음도 황제, 외상 매입금도 황제, 이렇게 표시를 꼭 해 주셔야 되겠죠. 거래처 어, 달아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 다음에 이십구 번으로 넘어가 볼게요. 이십구 번은 알파문구에서 사무용품 사만 원을 구입하고 대금 중 삼만 원 현금으로 지급하고 잔액은 일주일 후에 지급하기로 하였다. 비용으로 처리했고, 아, 그러면 사무용품 구입을 하고 그랬으니까 차변에는 우리가 뭐라고 얘기해요? 잘 모르겠나요? 그럼 대변부터 가죠 뭐. 어, 대변부터. 그러면 우리가 삼만 원은 현금으로 지급하고 그랬으니까 대변에 현금 얼마가 나갔어요? 삼만 원.
아무튼 차변에 사무용품이었으니까 얘는 내가 쓸 수, 있, 어, 팔기 위한 게 아니죠. 그러니까 대변 계정 과목은 우리가 뭐로 가야 된다? 뭘로 간다? 미지급금이다. 미지급금. 얼마요? 만 원. 그리고 이 만 원은 누구한테 줘야 돼요? 알파문구에 지급을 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자, 그리고 차변에 가서 우리 어, 사무용품 계정 과목은요, 소모품비라고 해주시면 되고요. 이 소모품비는 제가 왜 이거 잘 설명드리냐면 소모품비라고도 쓰실 수 있지만 또 어떤 회사는 사무용품비라고 쓰는 회사도 있어요. 이거는 회사마다 조금 조금 차이가 있는 것 같아요. 아시겠죠? 어, 그래서 소모품비나 사무용품비 둘 중에 하나로 처리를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 다음 마지막 삼십 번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인천상회반에 약속어음 십만 원을 금일 만기가 돼요. 현금으로 받았나요? 네, 현금으로 받았대요. 그러면 저는 차변에 현금 들어왔나요? 얼마가 들어왔어요? 이제 끝날라 그러니까 좋은가 보다. 그쵸? 자, 그래서 현금 얼마가 들어왔어요? 십만 원. 자, 그 다음에 대변에 가서 어, 어음대금을 받은 거죠. 그럼 내가 처음에 어음을 받았을 때 우리 뭐라고 했을까요? 이렇게 상품 팔았을 때 어음 받았으면 받을 어음이라고 해놨는데 시간이 지나서 이제 만기가 된 거예요. 만기가 됐으니까 이 어음을 이제 현금으로 회수를 한 거죠. 그래서 어음이 대변으로 없어지게 되는 겁니다. 대변에 받을 어음이 없어지게 됩니다. 얼마가요? 십만 원. 받을 어음 누구 거였어요? 인천. 무슨 말인지 이해가 되십니까요? 어, 지금까지 분개를 한 예문으로 한 삼십 개 정도를 이제 저희가 여러분들하고 같이 풀어봤는데, 어, 조금 어렵죠? 어, 네, 맞아요. 그냥 앞에 이 페이지서부터 사 페이지까지 나와 있는 계정 과목이 여러분들이 학습이 계속 안 되어 있으면 당연히 분개는 점점 어려워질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제가 회계는 어, 복습의 연속이다 라고 말씀드리는 게 계속 반복을 어느 정도 해줘야 이때 상황에 써야 되는 계정 과목들이 어떤 것들이다. 아, 차를 샀다 그러면 차량 운반구라고 해야 되는 거구나. 어, 뭐 컴퓨터로 샀다 그럼 비품이라고 해야 되는 거구나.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셔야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지금 이렇게 풀어드렸던 것들을 어, 어, 이쪽은 좀 여유 있게 썼고 이쪽은 조금 예, 마음이 급했나 봐요. 어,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조금만 더 여유 있게 외워주시기만 하면 다 모두 다 거래 팔 요소에 맞춰서 다 진행이 되고 있고, 지금은 그거를 다 맞춰서 암기보다는 일단은 들어왔다 나갔다 이 부분만 여러분들이 조금만 더 자세히 어, 분개를 여러 번 해보시게 되면 어, 저희 자료집에 보면 우리가 뒤에 어, 분개만 하실 수 있게끔 또 칸이 만들어져 있으니까 그 칸에다가 분개를 조금만 더 연습을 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러니까 풀었던 거 다시 한번 또 풀고 다시 한번 또 풀고 이렇게 반복을 조금만 더 해주시면 여러분들이 충분히 쉽게 문제를 풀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아시겠죠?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어, 복습 조금 많이 하시고 다음 시간에 어, 정식적으로 이제 교재를 가지고 진도를 나가보도록 하겠고요. 여기까지가 회계의 제일 기초인 거래 처음서부터 우리가 이제 장부에 기록하는 이제 분개까지 어, 한번 어, 진행을 해봤습니다. 그리고 다음 시간서부터는 재무회계의 본격적인 진도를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어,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